혹시 안전하고 편리한 난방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? 무자계 사구, 사핀 멀티 이엠에프와 자동 온도 조절기가 결합된 이 제품은 전기요와 전기장판에 최적화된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무자계 기술로 인해 전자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사구 멀티 기능으로 여러 전기 제품을 동시에 안전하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. 또한 자동 온도 조절기 덕분에 온도를 정밀하게 유지하여 과열 걱정 없이 쾌적한 난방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검정마크 표시로 품질과 안전성을 인증받아 신뢰도도 높고 간편한 사용법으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안전하고 효율적인 난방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